삼 년. 단 삼 년 동안 벌어진 일이 칠십 년이 넘게 한반도를 갈라놓았습니다. 삼백만 명이 죽고 다쳤습니다. 가족이 헤어졌습니다. 한 나라가 둘로 쪼개졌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전쟁이 왜 일어났는지 정확히 아시나요? 왜 미국과 중국이 한반도에서 맞붙었을까요? 그리고 우리는 왜 아직도 휴전 상태일까요? 오늘 여러분께 모든 답을 드리겠습니다. 마지막에 가장 충격적인 진실이 기다리고 있으니 끝까지 봐주세요. 지금 시작합니다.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 만세, 우리가 이겼다. 일본의 항복으로 삼십오 년 식민 지배가 끝났습니다. 거리마다 사람들이 쏟아져 나왔고 태극기가 휘날렸습니다. 드디어 우리 손으로 나라를 세울 수 있게 되었죠. 그런데 기쁨도 잠시, 해방의 환희가 채 가시기도 전에 한반도에 두 개의 군대가 들어왔습니다. 북쪽엔 소련군, 남쪽엔 미군. 왜 갑자기 우리 땅에 다른 나라 군대가 들어온 걸까요? 여기 반전이 있습니다. 사실 이건 미국이 처음부터 계획한 게 아니었어요. 일본이 항복 기미를 보이자 소련이 먼저 움직였습니다. 소련군은 만주를 넘어 한반도 북부까지 단숨에 내려왔어요. 미국은 당황했죠. 이러다 한반도 전체를 소련이 먹겠는데 급하게 대책을 세웁니다. 미국의 젊은 장교들이 밤새 지도를 펼쳐놓고 고민한 끝에 삼십팔 선을 그었습니다. 북위 삼십팔 도선, 정확히 한반도를 반으로 가르는 선이었죠. 미국은 소련에게 제안합니다. 여기까지만 너네, 여기서부터는 우리. 소련은 이 제안을 받아들였고 한반도는 그렇게 둘로 나뉘었습니다. 처음에는 임시 조치였습니다. 전쟁 처리가 끝나면 다시 하나로 합치자는 게 원래 계획이었어요. 하지만 미국과 소련의 갈등이 깊어지면서 한반도의 분열도 깊어졌습니다. 천구백사십팔 년 남쪽에 대한민국이 수립되고 이승만이 초대 대통령이 되었습니다. 북쪽에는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이 수립되고 김일성이 지도자가 되었죠. 문제는 둘 다 우리가 한반도의 유일한 합법정부라고 주장했다는 겁니다. 특히 북한의 김일성은 한 가지에 집착했습니다. 무력통일, 평화통일. 그건 이미 물 건너갔어요. 남북 대화는 번번이 결렬되었거든요. 김일성은 자신이 항일 빨치산 출신이라는 걸 자랑스럽게 여겼습니다. 총으로 일본을 이겼으니 총으로 남조선도 해방시킬 수 있다고 생각했죠. 그래서 그는 미친 듯이 군대를 키웁니다. 천구백사십구 년부터 천구백오십 년까지 불과 일 년 사이에 북한군은 엄청나게 강해졌습니다. 소련에서 최신형 티 삼십사 탱크 이백사십이 대를 들여왔고 병력은 이십만 명까지 늘렸습니다. 게다가 많은 병사가 중국 내전에 참여했다 돌아온 베테랑들이었죠. 반면 남한은 어땠을까요? 병력 겨우 십만 명의 탱크는 아예 없었습니다.
왜 이렇게 차이가 났을까요? 미국이 일부러 남한 군대를 약하게 만들었습니다. 이승만이 북침을 할까봐 걱정해서 방어용 무기만 주고 공격용 무기는 주지 않았거든요. 게임이 안 되는 수준이었죠. 김일성은 이 모든 걸 보고 확신했습니다. 내가 이긴다. 하지만 김일성에게는 문제가 있었습니다. 혼자 결정할 수 없다는 거죠. 북한은 소련의 위성국가였으니까요. 그래서 김일성은 천구백사십구 년부터 스탈린을 찾아가 허락을 구했습니다. 하지만 스탈린의 대답은 차갑습니다. 안 돼. 왜냐고요? 소련은 삼 차 대전이 두려웠습니다. 남한을 공격하면 주둔한 미군이 반격할 거고, 그럼 미소전쟁으로 번질 수 있었으니까요. 김일성은 몇 차례나 거절당했습니다. 전쟁의 키는 미국이 쥐고 있었던 거죠. 그런데 미국이 엄청난 실수를 저지릅니다. 천구백사십구 년 유월, 미국은 갑자기 주한미군을 철수시켜버렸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첫째, 돈이 없었습니다. 유럽 재건에 막대한 자금을 쏟아붓고 있었거든요. 유명한 마셜 플랜으로 칠십사억 달러를 투입했죠. 둘째, 한반도의 가치를 저평가했습니다. 일본이 훨씬 중요하다고 봤어요. 그래서 거의 모든 미군이 한국을 떠났고 오백 명의 군사고문단만 남았습니다. 하지만 미국의 실수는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천구백오십 년 일월 십이일 미국 국무장관 애치슨이 연설합니다. 우리 미국이 태평양에 방어선을 그었습니다. 이 선 안까지만 방어하겠습니다. 그 선은 알류샨 열도, 일본, 오키나와 필리핀이었습니다. 한반도는 선 밖이었죠. 이게 무슨 뜻일까요? 한반도는 안 지킨다는 뜻이었습니다. 이 순간 김일성의 눈이 반짝였습니다. 기회다. 김일성은 다시 스탈린을 찾아갔고 이번엔 소련도 허락합니다. 미군만 없다면야 오케이. 중국의 마오쩌둥도 허락했죠. 모든 준비가 끝났습니다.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 새벽 네 시, 모두가 잠든 일요일 새벽. 갑자기 포탄이 쏟아졌습니다. 북한군이 삼십팔 선 전역에서 동시에 공격을 시작한 겁니다. 탱크 이백사십이 대가 앞장섰고 보병 십만 명이 뒤따랐습니다. 한국군은 제대로 저항도 못하고 밀렸어요. 여기 소름 돋는 타이밍이 있습니다. 전쟁 이 일 전 한국군에게 북한 경계령이 해제됐어요. 많은 장병이 주말 휴가를 떠났죠. 전쟁 이 주 전엔 대규모 지휘관 인사이동이 있었습니다. 이건 우연일까요? 북한은 이 모든 걸 알고 최적의 타이밍에 공격한 겁니다. 유월 이십팔일 개전 삼 일 만에 서울이 함락됩니다. 단 삼 일. 한강 다리가 폭파되었고 많은 사람들이 한강을 건너지 못하고 고립됐습니다. 한국군은 계속 남으로 밀렸고 칠월이 되자 전선은 낙동강까지 주저앉았습니다.
대한민국 영토의 구십 퍼센트를 잃었어요. 김일성은 승리를 확신했습니다. 이제 부산만 차지하면 끝이다. 그런데 미국이 태도를 바꿉니다. 전쟁 발발 소식을 듣자마자 트루먼 대통령은 깨달았습니다. 한반도가 공산화되면 일본이 위험해지고 태평양 전체가 흔들리고 소련과의 냉전에서 대참패한다. 안 돼. 막아야 한다. 미국은 유엔 안보리를 긴급 소집합니다. 운이 좋게도 소련이 중국 문제로 회의를 보이콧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소련의 반대 없이 결의안이 통과됐습니다. 유엔군이 결성되고 열여섯 개국이 참전하기로 했죠. 가장 먼저 일본에 주둔하던 미군이 급히 도착했고 영국군, 터키군 등이 뒤를 이었습니다. 하지만 초반에 유엔군도 고전했습니다. 칠월 초 오산 전투에서 미군도 패배했어요. 하지만 점차 전력이 집결하면서 전세는 안정되기 시작합니다. 천구백오십 년 팔월 낙동강방어선. 이곳에서 대한민국의 운명이 결정됩니다. 북한군은 총공격을 시작했고 특히 다부동 전투가 가장 중요했습니다. 한국군과 유엔군은 죽기 살기로 버텼어요. 여기서 밀리면 끝이었으니까요. 결과는 우리가 이겼습니다. 북한군은 보급선이 너무 길어져서 지쳐 떨어졌죠. 드디어 우리의 반격 차례입니다. 유엔군은 반격 작전을 구상합니다. 어디에 상륙할까? 총사령관 맥아더 장군이 강력히 주장한 곳이 있었습니다. 바로 인천. 대부분의 장성들은 반대했어요. 인천은 조수간만의 차가 구 미터나 되고 항구 앞 월미도에 북한군 포대가 있었거든요. 하지만 맥아더는 고집했습니다. 바로 그래서 가능한 겁니다. 우리가 상륙하기 힘들면 적들도 우리가 여길 공격할 거라고 생각 안 하겠죠. 결국 맥아더의 의견이 채택됐습니다. 천구백오십 년 구월 십오일 칠만 오천 명의 병력이 인천으로 향합니다. 월미도 포격, 상륙 개시. 북한은 병력의 칠십 퍼센트를 낙동강에 몰아넣었기 때문에 인천은 텅 비어 있었어요. 대성공이었습니다. 구월 이십팔일 서울 탈환, 구월 말 삼십팔 선 회복. 한 달 만에 전세가 완전히 뒤집혔죠. 이제 어떡할까요? 한국은 북진을 원했습니다. 이 기회에 통일하자. 하지만 미국은 망설였어요. 삼십팔 선을 넘으면 중국이나 소련이 개입하면 어떡하지? 고민 끝에 미국은 북진을 허락합니다. 하지만 이 결정이 늦어서 삼십팔 선에서 십 일 넘게 멈춰 있었죠. 만약 바로 진격했다면 압록강까지 먼저 도착했을 거예요. 역사의 만약은 없지만 정말 아쉬운 대목입니다. 십월, 한국군과 유엔군은 북쪽으로 올라갑니다. 평양 점령, 시월 이십육일 마침내 압록강 도달. 한국군 병사들은 압록강물을 수통에 담았습니다. 통일의 꿈에 부풀었죠.
이제 끝났다. 하지만 그 순간 압록강 너머에서 누군가 내려오고 있었습니다. 삼십만 명이. 천구백오십 년 시월 이십오일 갑자기 총소리가 들렸습니다. 중국군이었습니다. 왜 갑자기 중국이? 중국 입장에서 생각해 봅시다. 미군이 압록강까지 올라온다. 우리 땅 바로 코앞까지, 베이징까지 차로 여덟 시간 거리입니다. 마오쩌둥은 생각했죠. 이건 안 돼. 미국이 우리 문 앞에 진을 치는 꼴이야. 막아야 한다. 그래서 중국은 삼십만 군대를 보냈습니다. 중공군은 달랐습니다. 탱크도 없고 공군도 없고 첨단 무기도 없었어요. 뭘로 싸웠나요? 숫자입니다. 삼십만 대군이 물밀듯이 밀려왔죠. 그들은 유엔군 진지를 포위하고 하나씩 격파했습니다. 낮에는 숨고 밤에만 움직여서 미 공군 폭격을 피했어요. 천구백오십 년 십이월 장진호전투. 영하 삼십 도의 혹한 속에서 미해병대는 포위됐습니다. 치열한 전투 끝에 포위망을 뚫었지만 수많은 병사가 동상으로 쓰러졌죠. 흥남철수도 이때 이루어졌습니다. 만 사천 명의 피란민을 태운 메러디스 빅토리호의 기적적인 구출이 있었죠. 천구백오십일 년 일월 사일 중공군이 서울을 다시 점령합니다. 일 점 사 후퇴, 유엔군은 삼십칠 도선까지 후퇴했습니다. 미군 수뇌부는 공황 상태였어요. 한국에서 철수하는 게 낫지 않나는 계획까지 나왔습니다. 최악의 순간이었죠. 하지만 반전이 일어납니다. 새로운 유엔군 사령관 매튜 리지웨이 중장이 부임합니다. 그는 무너진 사기를 다시 세웠어요. 너희는 프로 군인이다. 끝까지 싸워라. 그리고 직접 정찰기를 타고 중공군의 약점을 찾아냈습니다. 바로 보급이었죠. 소달구지나 손수레로 밥을 나르는 중공군은 여러 차례 공세로 지쳐 있었습니다. 리지웨이는 즉시 반격을 명령했고 썬더볼트 작전으로 대성공을 거둡니다. 삼월 십오일 서울 재탈환 삼십팔 선 회복. 우린 포기하지 않는다. 삼십팔 선에 또 도달했지만 이번엔 미국이 생각을 바꿨습니다. 북진은 이제 중단한다. 삼십팔 선에서 현상 유지 진행해. 왜 그랬을까요? 미국이 지쳤기 때문입니다. 중공군은 강력했고 미군은 많은 피해를 보고 있었어요. 게다가 소련은 무기나 팔며 떼돈을 벌고 있었죠. 트루먼 대통령은 생각합니다. 북진하면 우리만 손해야. 방어로 전환하자. 맥아더는 이에 반대했지만 천구백오십일 년 사월 십일일 해임됩니다. 한편 중공군은 초조했습니다. 위신이 땅에 떨어졌거든요. 마오쩌둥은 오 차 공세를 명령합니다. 천구백오십일 년 사월에서 오월까지 무려 오십만이 내려왔어요. 한국군과 유엔군은 큰 손실을 봤지만 오월 말 적성 전투에서 중공군 이만 오천 명의 사상자를 내며 승리했습니다. 중공군은 십삼만이 넘는 손실을 입었죠. 이때 미군 사령관 밴플리트는 엄청난 양의 포탄을 쏟아부었습니다.
중공군이 사람 숫자로 밀면 우리는 포탄 숫자로 밀어붙인 거죠. 미국도 중국도 지쳤습니다. 천구백오십일 년 칠월 십일 첫 휴전협상이 시작됩니다. 하지만 한국은 격렬히 반대했어요. 우리가 침략당한 전쟁인데 통일 못하고 휴전이라니. 하지만 약소국의 목소리는 묻혔습니다. 휴전협상은 이 년이나 걸렸습니다. 휴전선 위치를 놓고 특히 개성 문제로 설전이 벌어졌죠. 원래 남한 땅이었던 개성은 결국 북한에 넘어갔습니다. 포로 교환 문제도 논란이었습니다. 공산군 포로 중 일부가 돌아가기를 거부했거든요. 협상하는 동안 전투가 멈춘 건 아니었습니다. 고지전이 시작됐죠. 백마고지, 단장의 능선, 피의 능선. 특히 백마고지 전투는 십 일 동안 고지 주인이 일곱 번이나 바뀔 정도로 혈전이었습니다. 왜 이렇게 싸웠나요? 휴전협상에서 유리한 위치를 차지하려고요. 수많은 젊은이들이 땅 한 뼘을 위해 목숨을 잃었습니다. 천구백오십삼 년 오월에서 칠월 중국은 최후의 대공세를 가했습니다. 끝나기 전에 한 번 더 쳐서 이기는 그림으로 끝내자고요. 십오만 명을 투입했지만 이번에도 막혔습니다. 중공군 사상자 육만 명. 천구백오십삼 년 칠월 이십칠일 드디어 정전협정 체결. 삼 년 일 개월간의 전쟁이 끝났습니다. 하지만 정전협정서에 대한민국 서명은 없습니다. 끝까지 반대했거든요. 그나마 다행인 건 우리가 한 가지 중요한 걸 얻어냈다는 겁니다. 이승만 대통령이 마지막 카드를 꺼냈죠. 휴전해도 좋아. 대신 한미상호방위조약 맺자. 미국이 받아들였고 천구백오십삼 년 시월 체결됩니다. 이로써 주한미군이 다시 주둔하게 됐어요. 숫자로 보는 참극입니다. 사상자는 한국군 오십팔만, 북한군 육십구만, 유엔군 십오만 중 미군만 삼만 육천 명 전사, 중국군 구십오만, 민간인 삼백만, 파괴된 집 육십만 채, 공업시설 사십 퍼센트 이상 파괴. 이 전쟁의 영향은 아직도 계속됩니다. 분단된 한반도, 이산가족, 군사적 긴장. 우리는 아직도 휴전 중입니다. 전쟁이 끝난 게 아니에요. 김일성의 야욕으로 시작된 전쟁, 삼백만 명의 목숨을 앗아갔습니다. 하지만 아이러니하게도 김일성은 책임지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절대 권력을 손에 쥐었고 그 권력은 삼 대 세습으로 이어졌죠. 미국은 자유진영의 수호자라는 타이틀을 얻었고 중국은 위신을 세웠지만 대만 침공을 못해 통일의 꿈은 이루지 못했습니다. 소련은 무기 팔아 돈 벌었지만 중국, 북한과 관계가 악화됐어요. 가장 이득 본 나라는 일본이었습니다. 군수물자 생산으로 전쟁 특수를 누렸고 경제 성장의 발판을 마련했죠. 칠십 년이 넘게 지났지만 한반도는 여전히 분단되어 있습니다. 이산가족들은 아직도 가족을 만나지 못하고 있고 많은 분들이 만나지 못한 채 세상을 떠나셨습니다. 군사분계선에는 아직도 긴장이 감돌고 우리는 여전히 전쟁 중인 나라에 살고 있습니다. 휴전일 뿐 종전이 아니니까요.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들이 있습니다.
첫째, 전쟁은 누구에게도 승자를 만들지 않는다는 것. 둘째, 평화는 저절로 오지 않는다는 것. 셋째, 역사를 잊으면 되풀이된다는 것. 넷째, 국제정치의 현실을 직시해야 한다는 것. 마지막으로 통일은 여전히 우리의 과제지만 그 통일은 전쟁이 아니라 평화적으로 이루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육 점 이오 전쟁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휴전일 뿐입니다. 언젠가는 이 휴전을 종전으로 그리고 평화로 만들어야 합니다. 전쟁으로 가족을 잃은 분들, 고향을 잃은 분들, 청춘을 잃은 분들. 그 모든 희생이 헛되지 않도록 우리는 평화를 지키고 번영을 이루고 언젠가는 통일을 이루어야 합니다. 그것이 육 점 이오 전쟁이 우리에게 남긴 과제입니다. 여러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에게 육 점 이오 전쟁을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기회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세요. 감사합니다.